xk-1에서 xk 사이에 하나의 점 t를 이렇게 딱 추가를 해가지고, 요 분할 점 t 하나만 딱 추가해 놓고, p하고의 합집합을 낸 것을 우리가 p의 세 분할 중에 하나인 q로 우리가 생각해 볼수 있겠죠. 그쵸? 자, 무슨 말겠죠? 다른 구간은 건든지 말고, 요 점과 요점 사이에 한점 t를 더 추가해가지고, 우리가, 어 분할 q를 만들면 이 q는 반드시 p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p의 세 분할 중에 하나임이 틀림없다는 거죠 자 그렇게 우리가 둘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당연히 집합 q는 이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수 있죠 자 이렇게 t라는 점이 여기 하나 추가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선생님이 직관적으로 그림으로 설명한 것을 이제 말로 풀어놓은 거라 요, 요 동네는 자 그러면 우리가 분할 p 입장에서 우리가. 요 라지 mk라고 하는 것은 구간 xk-1에서 xk까지의 요 전체 x값 중에서 가장 큰 함수값이니까 여기서까지가 바로 이 mk에 해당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수 있죠. 우리가 집합으로 표현하면 요 구간 안에 있는 모든 x값에 대해서 만들어지는 함수값 중에서 슈프리멈 제일 큰 놈, 상한 그런 뜻이죠. 그렇게 두면 우리가 분할 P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분할 P 입장에서 함수 F의 상합의 K번째 항은, 자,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 곱이죠. 그렇죠 그러면 K번째니까 그러니까 사각형의 넓이란 말이죠. 그것은 당연히 이렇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요 말은 요큰 사각형, 이큰 사각형의 넓이를 얘기한다. 그런 뜻이랍니다. 그리고, 자, m-k라고 하는 요것은 이제 xk-1t까지, 여기죠. xk-1에서 t까지. 여기까지 구간을 잘린 거. 그러니까 요 분할 q에서 얘기죠. 분할 q에서의 요 구간에서 가장 큰 함수 값은 여기서까지죠. 그쵸. 그렇죠? 이것을 우리가 m-k라고 했다는 거죠. 이게. m-k가 뭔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m2-k라고 하는 것은 t에서 이제 구간, t에서 xk. 여기에서 여기까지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큰 함수 값이니까 그것을 우리가 m2-k라고 했다는 거죠. 그것을 m2-k. 이렇게 두면, 자, m-k보다는 mk가 크거나 같고, m2-k보다는 mk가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여기에는 선생님이 그림을 이렇게 그렸기 때문에 요 놈보다는 요 놈이 크고, 요놈두 개는 같다가 나왔는데 그림을 또 어떻게 fx가 그려지냐에 따라서 요 상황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식으로 표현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무슨 말겠죠? 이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의 최대 함수값하고 요 구간에서 최대 함수값은 이 전체 구간에서 있는 최대 함수값보다는 뭐다? 작거나 같다라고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자, 요 말은 무슨 말이죠? 분할 p에서 함수 f의 상합이니까 요것은 이제 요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죠. 자, summation i, 1부터 n까지 자, my, delta, xi들의 합이라고 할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요 n개의 우리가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k-1번째까지 직사각형들의 합에다가 자, 요거는 뭐죠? k번째 직사각형의 넓이고 그리고 k-1번째부터 마지막 직사각형까지의 합을 요렇게 우리가 분할했죠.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은 요 플러스 마이너스 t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xk에서 xk 마이너스 1까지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요 놈이 의미하는 거죠. 가로안이. 그러니까 가로안이 뭘 얘기하는 거죠? 델타 xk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 가로안이. 그리고 mk는 여기에서 여기 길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요 밑줄 친부분은 우리가 아까 봤던 이큰 사각형의 넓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 이렇게 놓고 우리가 반대로 봅시다. 또 이제 분할 Q 입장에서의 함수 f의 상합은 자 여기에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서로 같죠, 그렇죠? 그리고 이 부분도 서로 어떻다? 똑같죠, 그렇죠? 우리가 지금 점이 추가된 것이 k 번째 구간인 이 가운데를 이 가운데 적당한 위치를 잡아가지고 우리가 t로 잘랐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지죠. 그럼 우리는 요 밑에 오는 요 놈은 뭘 얘기한다? 아까 봤던 요 사각형과 요 직사각형의 합을 얘기하는 거죠. 그쵸? 요 앞쪽은 지금 요 놈을 얘기하는 거고, 그쵸? 요 뒤쪽은 지금 요 놈을 얘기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수 있죠. 그럼 보다시피 요 놈이 요 놈보다는 보다 뭐 크거나 같죠. 그쵸? 그러면 요와 같은 부동호가 승립한다는 것을 알수 있죠. 요두 개는 똑같고, 요 놈이 요 놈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기 때문에 결국 이와 같은 부동화가 성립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결국 우리는 uf, p는 결국 uf, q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이런 결론에 도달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했던 내용을 우리가 일단 기억이라고 한번 둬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죠? 분할 p에서의 함수 f의 상합은 분할 p에 한 점을 더 추가해가지고 만들어지는 p의 세분화에 해당되는 q의, qs의 함수 f의 상합은 요 놈보다는 요 놈이 크거나 같다. 또는 요 놈이 요 놈보다도 작거나 같다. 세분화를 했더니 한 점을 더 추가해서 세분화를 했더니 작거나 같아졌다. 요렇게 일단 정리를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분할 P의 세분할에 해당되는 이 세분할 Q가 뭐한 점만 추가한다는 보장이 없죠. 그렇죠? 요거를 이제 임의의 점을 추가했다고 생각해보자는 거예요. 자, 요 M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임의의 값이라 했을 때 예, 이와 같이 T1, T2에서 T, M까지 점을 추가시킨 그렇죠? 분할점을 추가해가지고 우리가 세분할 Q를 생각해보자는 거죠. 점 P의 모든 점과 그리고 이와 같이 m개의 점을 추가해 가지고 세분할 q 를 만들어 보자는 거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편의상 pk라고 하는 것을 분할 p에 대한 k개의 점을 우리가 첨가한 구간 a, b의 분할이라고 한번 해 보자는 거죠. 그러면 p1은 점을 하나 추가했죠. 그렇죠? 점 p와 p1의 입장에서 이와 같은 관계죠. 그러니까, P에 점을 하나 추가했으니까, P1은 p P, 1은 P를 포함하겠죠. 그럼 P2는 다시 요 점에, 요 P1에서 점을 하나 더 추가했으니까, 요 놈은, 요 놈의 또 세분할이 되어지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부동호가 결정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수 있다. 그러면 PM은 점을, M 무게를 추가를, 그쵸. 했다, 했다는 것을 우리가 한 분할이라 하면, 그것이 바로 세분할 Q가 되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두놈 사이에 우리가 시행한 것이 바로 기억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죠? 렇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점을 하나 추가했을 때에 만들어지는 P1에 대한 상합은 P의 상합보다는 작, 작, 작거나 같아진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P1과 P2 입장에서는 다시 요 점에 대한, 세, 요, 집, 요 분할에 대한 점을 하나 추가한 세 분할이 P2기 때문에 요 놈을 기준에서또이렇게 기억을 시행하게 되면 또 요것은 요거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이런 식으로 계속 해버리면 결국 UF PM이 제일 작은 쪽에 위치하겠죠. 이게 바로 뭐죠? 바로 우리가 QS의 함수 F의 상합에 해 당된다는 걸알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분할 P에 대한 함수 F의 상, 그렇죠. 상합보다는 분할 Q에 대한 함수의 상합이 작거나 같아 지어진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결론에 도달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분할 P에 대해서 분할 Q가 세분할, 더, 분할 간에 더 세분할 되어질수록 상합은 어떻게 된다? 작아진다. 작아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이번은 우리가 간단하게 선생님이 직관적인 얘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뭐죠? 이제 세분할될수록 하합은 어떻게 된다? 커진다라고겠죠? 그럼 우리가, 이요 아, 분할 P 입장에서의 K번째, K번째의 구간이 요 XK-1에서 XK라고, 하스, XK니까, 요렇게 우리가 직사각형의 우리가 가로의 길이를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이 구간에 대응하는 x값 중에서 제일 작은 걸 찾아야죠. 화합을 찾을 때는. 제일 작은 것은 뭐죠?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죠. 즉, 이 놈에 해당되는 것은 mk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직사각형을 만들면 분할 p 입장에서 k번째에 놓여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는 이 사각형의 넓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수 있죠. 그런데 이제 요 가운데에 추가점을 우리가 티를 잡아가지고 분할을 이렇게 요 분할을 분할점 하나 더 추가한 것을 우리가 분할 q라고 하면 분할 q 입장에서는 요 구간에서의 최소 함수 값은 요 놈이죠. 그쵸? 요 구간에서 최소 함수 값은 요 길이죠. 그쵸? 그러면 각각의 무엇을 생각해 보면 직사각형의 넓이를 생각해 보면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요 넓이보다는 요 넓이와 요 넓이의 합이 더 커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수 있죠, 그렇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P에 대한 q가 분할 P에 대한 q가 세 분할이면 그러니까 더 쪼개다는 얘기죠. 더 쪼개게 되면 하합은 어떻게 된다? 커진다는 것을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수 있다. 이런 얘기죠. 요 자세한 증명은 여러분들이 첨부 파일을 여러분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가 세어롱 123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요 요 얘기는 자, 핵심이 요 얘기죠. 우리가 구간 a, b의 임의의 두 분할을 p1, p2라고 했을 때에 자. 자, 오른쪽은 요 얘기죠. 분할 p2의 임의의 분할 p2에 대한 함수 f의 상합이고 또, 왼쪽은 분할 p 1의 이미의 분할 P1에 대한 함수 F의 하합이죠. 그러니까 어떤 구간이 딱 정해졌을 때에 그 구간 안에서 우리가 어떤 분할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어떤 분할의 상합도 어떤 분할의 하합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상합은 항상 하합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상압을 만들 때에 이 분할을 어떤 거를 선택하더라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어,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하압을 만들 때 어떤 분할을 선택하고 상압을 만들 때 어떤 분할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하압은 상압보다는 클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상압이 하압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것이 세월은 123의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어떻게 된가? 자 우리가 요 P1, P2의 합집합을 q라고 해보자는 거죠. 그럼 q는 P1, P2의 공통 세분화리죠. 자, 그러면 P1은 당연히 q에 포함되어지고, P2도 당연히 q에 포함되어지겠죠. 그럼 우리가 앞에서 공부한 세월은 122에 의하면, 자, 지금 q라고 하는 것이 p1의 세분화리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하합은 세분할을 될수록 커진다 했으니까 이렇게 부동호 방향 요 방향이 되지죠 다시 한번 P 1에 대해서 Q가 세분할이죠, 그죠? 요사실을 해서 그럼 우리가 세열은1 2 2이하면 분할이 세분할될수록 하합은 커진다 그랬죠. 그리고 요 부분을 살펴보니까 지금 요 P 2에 대해서 지금 P 2가 Q에 포함되니까 Q가 이번에는 세분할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 방향으로 봤을 때, 분할이 세분화를 될수록 상합은 작아지죠, 그죠요 세어론 122에서. 요 P2에 대한 세분화의 Q인데, 지금 P2에서의 함수 F의 상합보다는 Q에서의 함수 F의 상합이 작아졌다는 것을 알수 있죠. 그니까, 러 요와 같은 사실이 우리가 승립하고, 또 우리가 앞에서 봤던 데피니션 4 1일에 우리 아래쪽에서 뭘 얘기했냐면, 지금, 같은 분할에서의 지금 상합은 하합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다를 만족한다겠죠? 무슨 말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이와 같은 사실, 이와 같은 사실, 이와 같은 사실을 이제 우리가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P1에서의 함수 F의 모는 지금 하합은 하합보다는 Q에서의 함수 F의 하합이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고, 그리고 Q,S의 같은 분할에서의 상 같은 분할에서의 상압은 항상 하압보다는 크거나 같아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요 요 사실로부터 세분할될수록 상압은 작아지니까 P2에 대한 Q가 세분할이면 요 사실로부터 그렇죠? 세분할될수록 작아진다는 것을 이렇게 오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요걸 그대로 옮겨왔죠. 그러므로 우리는 결국 요 놈보다는 요 놈이 항상 크거나 같다가 성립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수 있다는 거죠. 즉 우리가 동일한 구간 그렇죠? 동일한 구간 A, B에서 이미의 분할 P1과 이미의 분할 P2를 생각했을 때에 우리가 분할 P2에서의 상압은 분할 P1에서의 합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다라 했는데 이걸 우리가 이미의 분할에 대한 상압은 이미의 분화되는 하압보다도 항상 크거나 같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상적분 이제 하적분을 우리가 한번 이제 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상적분이라고 하는 말하고 여기에서 지금 하적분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상적분이라는 것은 지금 요걸 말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요걸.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간 a 콤마 b에서 우리가 분할 p를 생각했을 때에 그 분할 p가 이제 굉장히 많겠죠. 그와 같은 무수히 많은 분할들이 있는데 그 임의의 분할 p에 대한 뭘 생각했을 때에 우리가 상합을 생각했을 때에 그것의 임피머 상합 중에서 제일 작은 놈 무슨 말이겠죠? 상압 중에서 제일 작은 놈을 우리는 요 구간 A, B에 관한 함수 f 의 뭐다? 상적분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 표시는 이렇게 한답니다. 표시는 이렇게 우리가 나타낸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위쪽에다 바를 붙이고, 인테그랄 a s b 까지 FXDX로 다 표현한다. 무슨 말이 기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직관적으로 여러분